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은 시네마틱한 감성을 위한 필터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Haida NanoPro Mist Black 필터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프로미스트 계열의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광원을 산란시켜서 시네마틱한 느낌을 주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인물의 피부톤을 소프트하게 표현하기 위함이라 할 수 있죠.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이 프로미스트 블랙 필터를 장착하고 촬영한 영상인데요. 필터 없이 촬영한 영상과 필터를 장착하고 촬영한 영상은 확실한 차이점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저처럼 피부가 엉망인 사람들은 촬영을 한 이후에 편집 단계에서 후보정이 필수일 텐데요. 프로미스트 블랙 필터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촬영을 해주면 주름이나 반점, 모공을 부드럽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별도의 후보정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때문에 인물 사진뿐 아니라 영상 촬영에도 프로미스트 블랙 필터의 활용성은 꽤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물의 피부톤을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과 더불어 이 필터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바로 산란광을 통해서 시네마틱한 감성을 더하기 위해서겠죠. 먼저 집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촛불입니다. 그리고 조명입니다. 개인적으로 야경 촬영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하이다 프로미스트 블랙 필터를 장착하고 송도로 향했습니다. 역시 야경하면 송도를 빼놓을 수 없겠죠. 제가 사용한 필터는 4분의 1 필터이고요. 좀 더 옅은 효과가 필요하다면 8분의 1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기왕 프로미스트 필터를 사용하실 거라면 4분의 1 정도는 되어야 산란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대낮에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광 촬영에 대한 다양한 footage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이다 프로미스트 블랙 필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인물의 피부톤을 소프트하게 해주는 확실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모든 이 A롤 촬영에 이 필터를 장착해서 촬영할 예정입니다. 제 피부는 소중. 내 영상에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 분들, 특히 시네마틱한 감성 한 스푼을 더 얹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10만원 이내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하이다 프로미스트 블랙 필터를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